무이네 가기 전에 있는 해변이에요. 아, 이런 데 오면 꼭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laughs> 결국 선베드 잡고 누웠습니다. 아, 이런 걸 요즘 MZ에서 칠하다고 하나? 아닌가? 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침 9시 반입니다. 오늘 무이네로 이동하는데 버스 시간 때문에 점심 먹는 시간이 애매해서 일찍 나와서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드디어 무이네에 갑니다. 엄청 기대돼요. 가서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자유롭게 돌아다닐 생각이거든요. 호치민에 2박 묵으면서 무려 세 번째 오는 곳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가격도 싸고. 오늘은 치킨 종류를 시켰습니다. 치킨 종류. 아, 먹어도 먹어도 맛있네요. Thank you. 사실 스프링 롤도 시켰습니다. 제가 스프링 롤 좋아하거든요. 아, 오늘 시작이 좋다. 맛있게 먹고 버스 타겠습니다. 안녕. 버스에 탔습니다. 아, 엄청 넓어. 아, 그리고 베트남에서는 버스 탈 때 항상 이렇게 봉투 주시거든요. 신발을 벗고 타야 돼요. <laughs> 엄청 넓고 물도 주고. 아, 누워서 갈 수 있겠다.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면서 바닷가 싹 보이니까 <laughs> 너무 좋네 이거. 클라쇼. 왠지 여기 좀 더 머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 체크인하고 나왔습니다. 진짜 걸어서 1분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해변 오는데 며칠 만에 바다 봤다고 <laughs> 왜 이렇게 좋냐. 오늘은 오토바이 안 빌리고 그냥 여기 주변에서 휴식도 좀 하고 하다가 내일 아침에는 오토바이 빌려서 좀 열심히 움직여 볼게요. 그 시끌벅적한 호치민에 있다가 여기 한 두세 시간 왔다고 이렇게 달라지네. 아, 여기 옆으로 조금 더 오면 여기가 메인이네. 모래가 확실히 좋네. 아, 여기도 해변 꽤 넓다. 저쪽에 저렇게 다 앉아있을 때도 있고. 오늘 저녁 시간 보내긴 딱 좋을 것 같네요. 아, 너무 좋다 진짜. 이렇게 한적한 곳이 있다니. 최고다 최고. 여기 엄청 낮은데 저기부터 엄청 깊어지는 것 같은데? 아, 들어갈까? 고민이다. 와, 저기 바다 앞에서 조개 건지신다. 가서 봐야겠다. 이게 바닷물인데 해감하시는 건 아닐 거고. What are you doing? What is this?
그냥 돌인데? 두 개가 아니라? 뭐 하시는 거지? <laughs> 아, 다 젖었어. 아, 조개 맞네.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이거 봐요. 이거 타고 막 날아 날아. 와, 이거 해보고 싶다. 과연. 아, 바람 바람. 오, 뭐야 뭐야. 일어서세요. <laughs> 실패. 걷다가 오징어 발견. 먹을까? <laughs> 저 이거 숙회로 먹으면 되지 않아요? 야, 오징어가 왜 있냐? <laughs> 이제 해변 쭉 걷고 있는데 어르신들이 많네. 아, 근데 진짜 평화로워요, 이 해변은. 무이네 가기 전에 있는 해변이에요. 아, 하늘도 너무 좋다. 아, 이런 데 오면 꼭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laughs> 어디 누워가지고 그냥 낮잠이나 자고. 결국 선베드 잡고 누웠습니다. 아, 이런 걸 요즘 MZ에서 칠하다고 하나? 아닌가? <laughs> 와, 진짜 다른 세상 온 것 같다. 너무 좋아요. 적당한 바람, 적당한 햇빛. 쉬다가 옆에 해변 와봤는데, 오, 여기 또 이렇게 돌로 돼 있어. 이게 바위랑 이렇게 좀 섞여있는 해변 진짜 예쁘다. 아, 오늘 진짜 힐링이다, 힐링. 파도 소리 너무 좋아. 아, 근데 잠깐 슬리퍼 신고 그러는데 이거 뭐죠? 저거 미치겠네. 이거 칫솔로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바닷가서 이거, 아, 진짜. 이 마음 같아요. 안 닦여요. 아, 이씨. 아, 숙소 가서 뜨거운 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뜨거운 물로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다. 아, 진짜! <laughs> 일단 숙소 가볼게요. 아, 진짜. 샤워하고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 슬리퍼 안 지워져요. <laughs> 조금 시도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언젠간 지워지겠지 하고 포기했습니다. 여기 아까 오면서 좀 로컬 냄새 나는 식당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 가보려고 해요. 여기입니다. 여기. 오자마자 바로 주문 받으시는데 메뉴판이 없어. <laughs> 그냥 일단 쌀국수 달라 했어요. <laughs> 쌀국수도 베트남어로 번역해가지고 진짜 찐 로컬 느낌.
아.
퍼, 퍼, 퍼버.
Ừ, hiểu mà.
Yeah, right.
À.
Yeah.
À.
Thank you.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완전 로컬이네. 아, 근데 뭔가 느낌이 마감 시간에 <laughs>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조금 <laughs> 죄송한데 표정이 안 좋으신데 한 분이 요리에 할머님은 표정 좋으신데 요리하시는 분이 표정이 안 좋아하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검색해 보니까 여기네요. 여기 7시에 종료인데 지금 6시 반이에요. 그래서 표정이 안 좋으셨네요. Thank you, thank you. 바로 나오네. 그래도 7시 전에 꼭 나가는 걸로. 냄새 좋다. 이거다 이거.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숙주까지 다 넣어버리기. 숙주를 넣고 근데 저는 바로 안 먹습니다. 조금 숨이 죽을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아, 맛있겠다. 아, 근데 다른 메뉴도 좀 먹고 싶은데 메뉴판을 안 주셔. 메뉴판이 없대요. 리뷰 보니까. 이거 맞아? 근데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합니다. 와, 죽인다 씨. 와, 나 이럴 줄 알았어. 진짜 맛있다. 살짝 눈치 보면서 먹어가지고 빨리 먹어야겠다. 오늘은 칠리 소스 좀 뿌려 먹어야겠다. 먹고 밤바다 보러 한번 갈까 해요. 시간이 얼마 없다. <laughs> 빨리 먹어야지. 와, 땀난다. 와, 진짜 무슨 삼킨 것 같아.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아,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아, 눈치 보여가지고 진짜. <laughs> 분명 혼내시진 않았는데 뭔가 계속 혼나는 느낌? 그런 느낌 들어서 <laughs> 쉽지 않았네요. 아, 근데 맛있네. 와, 여긴 해변 가는 길이 왜 이렇게 무서워? 강아지 있는데 괜찮겠죠? 쫄랑쫄랑 올라오고 있는데 괜찮길 바라며. 뒤에 그래 사람 온다. 다행이다. 가, 가, 오지마. 그렇지. 아이고 착해. <laughs> 밤바다 보러 왔는데 그냥 밤인데요. <laughs> 바다 안 보여. 이거 오반데? 저쪽 좀 불빛 있는 곳으로 가야겠다. 와, 이거 너무 아무것도 없잖아. 이게 뭐야. 와, 이 밤바다 무슨 밤바다. 개운하게 샤워하고 나왔는데 해변 걸으니까 땀 범벅 됐어요. 지금 큰일 났어. 와, 사서 고생했네. 바다라도 보이면 몰라 조금. <laughs> 진짜. 아, 진짜 땀 폭발. 아, 여기 또 어떻게 나가는 거야. 아, 지도 보니까 여기 리조트 아닌데 어떻게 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죽겠다 진짜. 어떻게 나가. 찻길이 안 보여. 아, 일단 좀 앉아서 땀 좀 식힐게요. 아, 이거 길바닥 이거 뭐고 이거 중요하지가 않아 지금. 아, 죽겠다 진짜. 하, 진짜 죽겠다. 와, 진짜 사서 고생했다. 저는 이제 숙소 가는 중입니다. 오늘 정말 편하게 보냈네요. <laughs> 진짜 아무것도 안 한 것 같네. 오늘 푹 쉬었으니까 내일은 조금 부지런하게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오토바이 빌려서 좀 자유롭게 슝슝슝 <laughs> 다녀볼게요. 안녕.